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일 먼저 이를
둥근 해가 떴습니까? 아니요. 새벽 다섯 시 반엔 둥근 해는 뜨지 않습니다. 졸린 눈을 비비고 나오면 첫 번째 손님이 늘 우리 동네 골목 입구에 있습니다.
택시!
가학동 새벽시장을 가는 아줌마.
아우, 이제 여름도 다 왔구먼.
여름이 다 왔다는 건 해가 길어졌단 말이지.
미트기 안 눌러요?
아유, 깜빡했어요.
아, 하우스금이 오를 대로 올랐어. 가까운 쪽에 쪼가리 땅이라도 있으면 쉽사리 농사 짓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야채 부스러기가 금값이니.
야채가 비싸요?
왜? 혼자 사는 양반이 반찬 만들어 먹나?
가끔요.
아이, 내 말대로 소개받아보라니까. 내 중심 서서 몇 쌍을 붙여먹게 해줬는데.
내가 개냐 접붙이게.
참하기로는 말도 못하지. 얼굴에 공부기가 좀 있긴 하지만.
곰보?
이목구비야 시원하지. 어떻게 보면 그 전지현 많이 닮았어.
이목구비 개수가 닮았겠지.
아이, 돈도 그럭저럭 벌어놨나 봐. 그만한 여자 없어. 딸린 애가 둘 있긴 하지만.
애가 둘? 아니, 딸린 애가 둘이라고? 나 총각이라고.
애들도 말이 참 잘 듣더군. 첫 번째는 첫 번째 남편을 닮아서 경상도 사투리를 쓰고, 두 번째는 두 번째 남편을 닮아서 전라도 사투리를 쓰고. <laughs> 화개장터지.
아이고, 화개장터구만.
얼마나 좋아.
아니, 두 번씩이나 결혼한 곰보한테 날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이 아줌마 돌았어.
어우, 그만한 여자도 없는디.
그렇지, 그만큼 후진 여자는 없지.
근데 지금 뵌 애는 누구인지 모르겠네.
다 왔습니다.
생각 잘해보라고.
새벽 다섯 시 반에 만난 첫 손님이 내 가슴에 못을 박고 지나가고 그 못을 뽑으려고 난 지랄 발광을 떠는데 그, 그 심정도 모르고 주저주저 오는 손님들이란 인간들.
잠실역이요.
아침 출근 시간에 합승선을 타는 기분이지.
아, 잠실요?
안 봐도 알아. 모두가 잠실역.
잠실?
시민의 발 지하철, 그 발까지 가기 위한 택시는 무릎줌이라고 할까?
아침 손님들은 참 가지각색이야. 어젯밤에 먹은 술이 들깨서 빌빌대는 아저씨.
어, 뭐야?
벌써부터 업무에 시달리는 선생님. 이게 어디였지? 아침 영어 공부하는 대학생.
Hi, good morning.
돈 올라가는 거에 심장 뛰며 미터기만 보는 아가씨. 까지. 잠실역. 네 명을 싣고 가는 건 기본이라고 하지만 알고 보면 꽤 괜찮은 장사지. 두당 육천 원씩 네 명이면 이만 사천 원. 가락동에서 잠실역까지 십오 분. 그러나 출근 시간에도 불행은 있는 법.
공항이야.
공항? 공항이라고? 인천공항이야?
그럼 인천 공원인 줄 아셨어요?
여기는 잠실, 인천공항은 여기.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사십 분. 팔팔 타고 가더라도 어림잡아 한 시간 삼십 분. 공항철도 뚫어줬잖아! 국민의 세금을 모아 모아 빠르고 편한 철도 뚫어줬잖아. 그도 아니면 에어컨 잘 나오는 공항버스도 있잖아. 간단한 뗏목 타고 가도 이 차보다 빠를 텐데. 게다가 일곱 시 사십 분에 합승도 못하게 네 명이서 이 차에 올라타 외치는 소리!
공항!
다시 한번!
공항!
어머! 저기 우리 한강이다!
어디 어디 어디?
와, 진짜!
야, 저기 대박. 종합운동장이야.
어디 어디 어디?
야, 저거? 와, 저거 저거 진짜 저거?
저기 어벤져스 찍은 세계 둥둥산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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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기 람보르기니 간다! 야, 저거 진짜 대박이야.
아, 혹시 누구 운전면허 있습니까?
저 있는데요?
그럼 네가 운전해! 라고 말하고 싶지만 나 어디까지나 택시 기사이기 때문에 꼭꼭 참지. 근데 왜들 이렇게 조용하십니까?
깜빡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의 신바람 이박사. 귀여운 아가씨를 따라가다 보니 여긴 어디 하와이. 하늘의 별을 보고서 하늘 막을 일이 걱정이야. 노래하면 신이 나고 사랑하면 춤을 춰예. 얼마나 좋은 일이야. 구십 년 넘었어 내 맘대로 살아요. 꽃다발을 품에 안고 은하수와 달과 별을 사랑하는 옥성들. 우주 끝까지 날아가도 내 아내는 나만을 따라와요. 노래하는 사람은 세상 따르고 세상은 나를 따라. 어려운 일 생길 때도 마이크를 잡으면 기분이 최고야. 세상이 끝난다 해도 노래 불러. 손가락질 받아도 언제나 뽕짝 열심히 하지. 우리도 하지만 다음 일요일도 쉴 거야 그냥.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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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 그래 역시 나만의 판타지. 역시 나의 판타지. 그래 역시 나만의 판타지. 남에게는 얘기 못한 판타지. 아리랑 스파크 판타지. 아리랑 스파크 판타지. 그래 역시 나만의 판타지. 역시 나의 판타지. 그래 역시 나만의 판타지. 남에게는 얘기 못한 판타지. 아리랑 스파크 판타지. 아리랑 스파크 판타지.
스테이크 판타지, 스테이크 판타지.
아휴, 면목동이요.
네, 혹시 방향 맞으면.
응? 응, 합승해요. 합승해보러. 아, 같이 타고 가면 좋은 거지라. 합승해, 합승. 저희 라디오 좀 쫓까. 프로하고 하는데.
아, 네, 예.
육 구 타격 삼 루간을 꿰뚫습니다. 이 루 주자는 삼 루에 멈춥니다. 원아웃 만루 롯데자이언츠. 선수보다 많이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정훈의 타구는 우중간으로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우중간 가르나요? 완전히 갈랐습니다.
아, 진짜.
동상의 세 명의 주자들을 모두 홈으로 불러들이다가 두 명의 주자만 홈으로 불러들이는 정훈의 이 타점 역시 이 루타.
와, 와, 이게 뭐 변이야.
이번 이닝 들어서는 롯데 빅이닝입니다.
이제 롯데한테 이징이 돼버렸나. 짐이 꺼버리죠.
아, 예, 예.
일 구 타격 이번에는 오른쪽에 떨어지는.
아, 얘가 보면 항상 지니. 너나라 참말로. 아,
어? 중국동.
응.
고맙습니다. 택시 잡기가 이리 힘드나. 오. 야, 통일 대박. 독일 통일에서 배우다. 그렇지, 강하게 밀어붙이는 세마의 진취력이지. 햇볕 정책의 신중성 고려 나부되던 대중의 노마가 침이었지. 햇빛 좋아하네. 햇빛 비춰가 미사일 날라오고 천안함 침몰 안 했나?
어메, 가슴이 싸하니. 아, 내 몸이 왜 이럴까. 아, 그니까 지금 디수님께서 말하는 그 인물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도자 김대중 선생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신가?
선생은 무슨 놈의 선생? 야가 뭐 고등학교 선생이가.
그니까 나는 거시기 대답을 듣고 싶은 건게, 나의 물음은 지금 디수님께서 말한 그 인물이 민족 횃불 김대중 선생을 겨냥한 말씀이시냐 이거지.
듣자 하이, 그 대중이가 그 대중이 맞는가 싶은데 와요.
아우메, 사실 없네.
뭐 잘못됐는겨?
근데 참 살살보죠 가슴 띵끄로.
아, 예, 예.
아, 그니까 그 그렇게 말하면 못 쓰지라.
와요. 뭐 잘못됐나?
성 성을 붙여야지라. 성을 빼고 이름만 그렇게 약을 하면 안 되지라. 왜냐면 김대중 각하께서 네 또래가 아니신께 그렇게 말하면 사람으로서 도리가 아니지.
뭐라카노? 당신 지금 뭐라캤어?
아, 나가 씨방 상당히 옳은 말 해봤지. 아니, 나라님 밀어주 밀어주 정책을 밀어주 생각하고 해방 좀 했으니 이게 제대로 되는가?
뭐라고?
우리 호남인들 서로 많이 댕겼으니께 우리 대한민국 한참 어질러졌으니께 이제 깔아야지라.
호남이 뭘 서름을 당해?
왜, 왜 우리 호남고속도로는 세멘인가? 그러면 안 되지. 아스팔트로 맹글어줘야지. 경부는 아스팔트고 호남은 세멘으로. 그러면 안 되지. 아이엠에프 그 힘든 시기 누가 빠져나오겠는가? 각하께서 세지 외교하셔갖고 다 빠져나오지 않았는가? 누가 이 나라 경제를 살렸는가?
잘 나가는 회사 죄다 팔아치운 기 그게 경제 살린 기가. 응. 잘 사는 놈만 더 잘 살게 만들고 못 사는 놈은 더 못 살게 만들고 그게 경제 살린 기가. 아니 달라 들어온 기 그게 버린 기가 빌린 게지. 난중에 돌아와 버린데 그게 누구 탓할 낀데.
배우님이 그럼 모자랄 건 안 되지라. 왜 우리 호남들이 계란과 빠트 있는가? 이순신 하나면 됐지 왜 또 이러는가?
뭐라고?
이순신 장군도 원균의 모함에 빠져 고생 안 하셨는가? 한 주만 나중에 어떻게 하셨는가? 나라 구하고 총탄 맞을 가면서 이 날 찔러버려라 하면서 거북사 뛰고 광화문 내거리에 큰칼 옆구리에 딱 차고 속이지 않은가? 아저씨 강화 쪽에서 갑시다. 한 번 더 보관할게.
어이 깽 보소. 뉴스에서 뭐라 카는 거 그게 다인 줄 아나. 무식하게. 햇빛도 그래. 햇빛 비춰가 옷을 벗기면 좋다고. 그래가 북한한테 잘해줘야 된다고. 이수부아에 나오는 그 옷을 벗긴 햇빛은 따스하고 온화한 햇빛이 아니야. 엄청 뜨겁고 땀 질질 나고 살이 익어가는 그런 햇빛이야. 그러니까 그런 고통을 주니까 어쩔 수 없이 옷을 벗는 거 아이가. 대중이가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대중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대.
성을 못 짧게 이 자식아! 아, 나 진짜 이게 돌아버리겠네.
뭐라고? 너 문디가 이씨.
아, 이게 진짜. 아저씨, 아저씨 누구야?
네?
아니, 아저씨 누구 편이야 이것이요? 지금 김대중 각하께서 잘못하신 것 같소?
아, 예, 전,
솔직히 말해보소. 고향이 어딘교?
저, 저, 전 아버님이 마산분이시고
마산? 내가 마고 이십일 회야.
어머님은 벌교분이시고.
아저씨 기억해보세요. 아저씨가 누구 젖을 먹고 컸어? 사랑은 엄니. 우리 호남의 엄니 젖을 먹고 안 컸어?
아, 예, 전 그런데
어이 기사양반, 요즘 수입이 올랐어. 아, 나라가 살아났는데 벌이가 나아졌냐고.
아, 예, 꼭 그렇지만은 않지만.
아저씨 기억해보세요. 호남 고속도로 그 세멘 바닥을 달릴 때 우리 서로 <laughs> 눈물 안 흘렸어. 인자는 깔아지라. 아스팔트 깔아지라.
아, 예, 깔면 좋죠. 근데 전 다 잘할 것 같고.
아저씨 어머니 안 사랑인갑소? 나 딴 차 타고 갈라요.
저, 저, 저 손님.
야, 니 어디 가노? 끝을 봐야 않겠나?
감사합니다.